야, 지금 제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또 하나 연구 중에 있는 거가 하나 있기는 한데 걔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어서 봐봐. 그 2018학년도 9월 20번이네. 9월 20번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했고 1하고 A를 지나가는 건데 꼭지점을 지나면서 B랑 이렇게 만나가지고 올라가잖아요. 그치? 얘 그림을 좀 그려볼게. 기억해달라는 포인트만 좀 잘 기억해가지고 좀 맞춰봐. 얘가 1이고 얘가 A란 말이야. 맞지? 그런데 여기 있는 꼭지점하고 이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그지? 맞지? 여기 이 점을 지나면서 얘가 평행한 거니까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이걸 만나 이렇게. 만나가지고 거기서 어떻게 한 거야? 수선 넓은 거잖아. 그지? 이렇게. X축에 수선 넓은 거야. 그래서 요 점을 A, 요 점 뭐라 그랬어? B, 요 점 P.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기역이랑 니은이랑 디귿 이렇게 모르는 걸 찾는 건데 삼각형 BRQ의 넓이, 즉 이 녀석의 지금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거든. 맞지? 그러니까 여기는 1이고 여기는 A고 여기가 얼마인지 X좌표만 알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일단 얘 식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x-1에 x-a라고 뭐 간단하게 놓을 수 있잖아. 요 식은 그지? fx는 내 얘기 잘 들어봐. 지금 여기 잠깐 봐봐. 자세히 봐봐, 자세히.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접선하는 그려볼게. 요 얘기 많이 했던 것 같아. 그럼 얘하고 얘의 중점이지. 여기가. 그럼 받아들일 수 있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2분의 a 더하기 1일 텐데 2분의 a 더하기 1하고 a의 중점이란 말이야, 여기가. 받아들일 수 있지? 잘 봐. 개 신기하니까. 빨간색 어딨어? 빨간색.
저기.
어디?
왼쪽.
손으로 적을 수 없잖아. 아니, 그냥 하자. 여기서 이렇게 잘 봐. 여기가 얘하고 얘 중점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은 건 돼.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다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같은 거 돼. 요 길이 요 길이까지 같은 거 돼. 오케이? 봐. 그러면 지금 이 길이 이 길이가 같은데 이 길이는 이 길이의 두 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요 길이를 K라고 할게. 여기 K지? 여기 2K죠. 맞지? 요만큼이 지금 3K잖아. 이만큼이 3K일 거 아니야.
네.
돼? 그럼 여기가 얼마야? 2K지. 잘 봐! 같다고. 이 세 개가 반드시.
어? 그러니까 봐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단 말이야. 그럼 여기 A에서 이게 지금 2분의 A 더하기 1이잖아. 이게, 그지? 여기 좌표가 A 빼기 1이 A 빼기. 그러니까 요 길이는 2분의 A 빼기 1이네. 맞지? A에서 2분의 A 더하기 1을 뺀 거니까. 그럼 요 길이도 어떤 거야? 2분의 A 빼기 1인 거야. A에다 그만큼 오른쪽으로 갔단 말이야, 지금. 그러니까 요 점의 x좌표가 2분의 3a-1이라고. 이거만 기억하는 거야. 꼭지점 지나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얘는 이 점을 지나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 두 개의 평행한 직선이 있는 거야. 성호야, 이거 보라고 새끼야. 요 길이, and 요 길이, and 뭐 요 길이가 반드시 같다고. 반드시 같다고. 어? 그게 이 문제의 풀이의 시작일 건데 너네가 물어본 20번 문제는 걔는 얘를 좀 쉽게 문제를 더 쉽게 문제를 20번 맞냐?
이거 말하는
오늘 준 거 맞아. 거기 20번을 풀게.
오늘 준 거 있어요?
오늘 준 거 20번이야.
저 오늘 받은 게 없는데.
아니 거기는 지금 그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여기 얼마야?
1,
여기가 1이고 여기가 5.
5,
여기 3이겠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직선이 있어. 이렇게 올라가는 직선이 이렇게 길단 말이야. 맞지? 여기 x좌표 불러봐.
7.
7, 그래 7. 할 수 있겠어?
그렇지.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다니까? 반드시. 내가 그 너네한테 이 얘기 해준 거 기억나냐고? 이렇게 해가지고 대충 여기 점 하나 주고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거 어떻게 풀었는지 기억나지? 여기 t라고 잡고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여기를 2분의 t라고 잡고 이렇게 했잖아. 그지? 그럼 그 문제 기억나? 보니까 이게 그 일부러 그렇게 문제를 만드는 것 같더라고. 얘하고 얘하고 평행하더만. 그래서 얘하고 얘 중점이 답이더라고. 거의 100%. 아, 여기가 마이너스 D야. 여기 0이야. 그럼 답이 여기가 마이너스 1이더라고. 이런 구조의 문제 거의 대부분이 그렇더라고.
그러면은 못 풀겠으면 그냥 중점으로 찍으면 되는.
그래야지 뭐. 풀겠으면 그래야지. 나는 100% 확신은 안 했다. 내가 이런 종류의 문제를 한 대여섯 개 봤거든? 대부분 그렇더라고, 중점이. 그러니까 이 구조의 문제를 거의 뭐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얘하고 얘 중점이 되겠지, 맞지? 그지? 그런 구조로 보통 문제를 내더라고.
얘는 100%고 꼭지점을 지나가는 이렇게 생긴 직선이 있고 그냥 평행한 직선이 있단 말이야. 이 만나는 이 점이 얘를 3등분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 점의 좌표를 그냥 다이렉트로 구할 수 있으니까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쉽겠지. 그치? 근데 이 문제는 x제곱의 계수가 1이야? 맞아? 2? 9배에 x-1에 x-5가 되고 7 대입하면 2 곱하기 6 곱하기 2니까 얼마니? 24니? 여기가 7,24거든. 맞죠? 그러니까 6 올라갔고 24 올라갔으니까 기울기 4야. 알겠지? 이거 좀 기억해줘. 우리 기억해주고, 이건 진짜 내가 모르겠다, 못 풀겠다. 그러니까 이 점에 좌표 쓰고 얘랑 얘 사이의 기울기랑 얘랑 얘 사이의 기울기로 답을 냈었던 거 기억나지, 그지? 근데 오늘 세미나 하다 보니까 내가 이걸 너네한테 너네 미분 못하지 메로 그랬잖아. 근데 이게 그 얘기더라고. 봐봐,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X축이 있어. 이렇게 접선을 그리는 거 아니야. 여기를 대충 뭐 t라고 쓰면 얘하고 얘가 공통접선 아니야. 그지? 이거 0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2분의 t가 되는 게 자명하더라고. 얘하고 얘 중점. 그래서 그 얘기를, 아, 그렇게 설명하지 그랬네. 그렇네요. 괜히 애들한테 잘난 척을 했네요. 혼났어요, 그래서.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요렇게 해도 여기가 2분의 t라는 게 보인단 말이야. 기억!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진다고? 오케이? 그리고